이 직업이 돈을 많이 번다고? 세상에서 은근 많이 버는 독특한 직업 TOP5. 5위 water slide tester. 이름 뜻 그대로 워터파크의 기구 워터 슬라이드를 직접 타고 점수를 매기는 일이라고 합니다. 놀면서 돈을 벌 것 같은 이 직업은 실제 영국의 한 여행사에서 모집을 했던 직업이라고 합니다. 연봉은 한화로 약 3천만 원이라고 하고 자기소개 영상으로 모집을 받아서 성격을 기준으로 선별했다고 합니다. 4위 snuggler. Snuggler는 snuggle에서 나온 말로 껴안아주는 직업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잠을 잘 때 뒤에서 껴안아주는 직업이라고 합니다. 생소하시죠? 껴안는 것 이상으로 더 이상 스킨십을 하지 않는 전제로 손님을 받는다고 하는군요. 한 건당 20만원까지도 받는다고 하네요. 일본에서 상용화된 직업이라고 합니다. 3위 건물 도장원. 요즘에는 기계로 하던데. 아파트를 보면 건물 옆면에 동호수 그리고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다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 그림들 중에 사람이 수작업으로 그린 그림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직업을 건물 도장원이라고 합니다. 높이가 굉장히 높은데 밧줄 하나로만 의지해서 도색 작업을 한다고 하죠. 그만큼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직업이고 베테랑 도장원은 연봉이 1억도 넘는다고 합니다. 2위 골프공 다이버. 골프를 치다 보면 호수에 공을 빠뜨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때 호수에서 다시 공을 주워오는 다이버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골프공 다이버라고 합니다. 보통 한 번 작업에 한 망태기쯤 공을 주워오는데 공의 개수만큼 이들의 수익이 정해진다고 하는군요. 유명 다이버는 하루에 약 17,000개의 골프공을 주워서 14년간 약 170억에 달하는 수익을 벌었다고 합니다. 1위 범죄 현장 청소부. 섬뜩하네요. 범죄가 일어나면 그 현장은 끔찍합니다. 범죄에 일어났던 핏자국이나 훼손된 시체가 남아있을 수 있는데 이를 직접 청소하는 직업이 바로 범죄 현장 청소부라고 합니다.
이러한 청소를 전담하는 청소부가 따로 있고 현장을 직접 봐야 하기 때문에 트라우마도 겪는다고 합니다. 당연한 거겠죠. 고충이 정말 많은 직업인 것 같네요. 연봉은 최대 1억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의 랭킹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내일도 재밌는 랭킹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